하은이랑 팅글리랑. 짜잔! 오늘은 메이크업 복불복 대결을 해볼 거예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빙글빙글! 자, 일 라운드 가위바위보에서 선택하는 거 여러분들도 다 아시죠? 안 내면 진다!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안 돼!
아, 저는 얘를 할까 얘를 할까? 저는 옷도 핫핑크로 입었으니까 핫핑크 메이크업 박스로 하겠습니다.
음, 저는 이게 되네요. 저는 한번 열어볼게요.
한번, 하나, 둘, 셋.
보여주세요, 시청자분. 짜잔. 볼까요?
하나.
아! 음.
진짜 화장품이 나왔어요.
저는 가짜요.
볼 쪽에만. 오, 오. 화장을 많이 안 해본 터라. 오, 굉장히 많이. 아, 아.
저는 지금 화장하고 있어요.
<laughs> 정말 화장
아, 보송보송하게. 츄, 너도 뭐, 뭐, 진짜는 아니지만 하자. 짜자자. 아, 아름다워. 짜자자자자.
그러면 나나도 조금 톡톡. 얍. 톡톡톡톡 톡톡톡톡. 음.
이 라운드! 이번엔 제 선택권이 있죠. 저는 츄 뭘로 할까? 그냥 우린 도도하게 앞에 있는 걸로 하자. 오, 역시 추추추. 저는 그럼 앞에 있는 걸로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야! 와, yes! Yes, yes, yes! 오케이, 오케이, 츄! 일 대 일!
하나같이 다 장난감이에요.
<laughs> 자, 발라볼까요? 자, 거울도 준비했어요, 제가.
거울.
음, 일단은 입이 건조하니까 이게 립밤이거든요. 립밤.
<laughs> 퀄리티가 <laughs> 투명합니다.
자, 츄도 쓱쓱.
나나도 우 가짜지만.
음, 냄새도 좋아.
우. 음. 그다음에 가짜 립스틱.
립스틱 좋겠다. 립스틱.
우.
난 다 했어.
나나도 오.
끝. 자, 이제 옆으로 놔두고.
괜찮아요. 네.
자, 그 다음
이번엔 삼 라운드.
삼 라운드.
이번엔 제 차례니까 제가 먼저 뽑아볼게요. 아. 저는 약간 이 아이를 뽑겠습니다.
아, 진짜 나 안 돼.
<laughs> 자,
엽니다.
오케이, I like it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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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니큐어 천국이로세 끝도 없네. 라라라라 라라라라.
저는 심지어 세 개밖에 안 들어가 있어요.
저는 심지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 개밖에 안 들어있어요. 근데 이게 매니큐어가 신기해요.
우와!
안에 모래 같은 게 되게 신기해요.
아트가 되어, 아, 마르니까, 마르니까. 아무것도 들어가 있잖아요.
<laughs> 한번 발라보세요, 그래도.
자, 발라보겠습니다. 음, 참 이쁘네요. 투명색 매니큐어가.
저는 민트색을 다 좋아하니까 민트색.
오, 뻑 소리. 우우우, 저는 다 발랐어요.
오, 너무 많이 바른 것 같아요.
오. 음.
이런 식으로 아주 살짝만, <laughs> 살짝만, 아주 살짝만, 살짝만 됐습니다.
네. 일단 발라보고. 음흠, 됐어요.
아, 어때요?
퍼보세요.
저 처음 해보죠?
저도 나름 이쁘지 않나요? 투명 매니큐어.
한 개도 안 예쁘잖아요.
우. 이번엔 사 라운드인데
이번엔 제 차례죠? 저는 이번에 언니 색깔이 좀 탐나서요.
그랬어요. 가져갔어요. 그럼 저는 어쩔 수 없이 이 아이로 하겠습니다.
알겠어요.
자,
나 어떻게 아니면, 아니면 어떡해. 그럼 나 완전 황당한데?
자, 하나, 둘, 셋. 어! 어?
감사합니다.
뭐지?
다행입니다.
잠깐만요.
감사합니다.
아니, 잠깐.
다행입니다.
이, 이게.
랄랄랄라 매니큐어 이 탄 매니큐어 이 탄.
자, 오, 거의 네일 스티커도 있고 이것도 있고.
어, 이거 매니큐어 아니에요? 매니큐어, 이거 매니큐어잖아요.
대신에 얘는 발라지지만 가짜인 것 같네요. 이거를 보아선. 그죠?
네, 그죠? 저는 좀 고급진.
그지 않나요? 거기에다 플라스틱이고요.
저는 스티커.
일단은 이 스티커도 나름 디자인도 이쁜데요. 나름.
나름
한번 이 가짜 인조 손톱에, 아, 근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아, 정말.
손톱 꾸미기 한번 해보세요.
아, 이, 에, 에, 이, 참. 그 다음에 이 색깔을 발라보겠습니다. 으크.
오!
어? 색깔 이쁜데요?
세상에.
오, 오, 묻어요, 묻어요.
뭐 나름 예쁘네요. 제 거보단 안 예쁘네요.
아, 나름 색깔이 이쁘지 않아요, 그래도?
제게 더 예쁘거든요.
이쁜데요?
이거 보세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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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굉장히, 음, 아, 밥스타일처럼 이 엄지손톱이 굉장히 이쁜데요?
음, 음, 굉장히, 음. 아, 아, 아빠 스타일처럼 어서 우리 좀 굉장히 예쁘네요.
이쁜데요?
예쁘네요.
이쁘네요?
예쁘네요.
굉장히 색깔이 좀 예쁜 것 같아요. 음, 전 마음에 들어요. 나, 나.
네. 전요 이번에는 아까는 매니큐어를 발라봤으니까 짜잔, 스티커로 꾸며보았어요.
오, 오.
저는 스티커로 꾸민 게 좀 더 예쁜 것 같아요. 이거, 이것도 예쁘죠?
말랐어요. 오, 아, 진짜 말랐어요.
거짓말. 안 말랐네요.
말랐어요, 나름!
끈적거리네요.
아니, 나름, 나름 말랐어요.
끈적거려요. 끈적거려요. 자, 그럼 그 다음 오 라운드 <laughs>
자, 이번엔 오 라운드인데요.
빰빠라밤 빠라바밤.
이번엔 제 차례지만 약간 자신감이 다운 다운 되는 것 같네요.
네. 오케이 오케이.
음, 저는 딱 한 번에 그냥 고르겠어요.
아, 나 언니 색깔 너무 탐난다.
이게 이미 망한 것 같아서 저는 짠! 이 색깔로 해보겠습니다.
아하. 아, 내가 언니가 하고 싶었단 말이야.
어, 열어보겠습니다.
아휴, 뭐 언니게 뻔하죠.
열어봅시다.
이번에도 제가 걸리면 저는 완전 막 그냥
그러니까요. 저 완전 그냥 부르네. 아니, 하나, 둘, 셋. 뭐가 있나 봐! 우와!
<laughs> 할 수가 없잖아요.
향수다! 향수다!
이 구멍도.
야, 이거 진짜 향수네요. 근데 잠깐만요.
네, 저는 복숭아향.
어머.
음. 네.
뭐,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?
칙. 틱틱.
어쨌든 뿌려보겠습니다.
어, 제가 좀 배워봤죠. <laughs> 그거 뭐 매니큐어가 매니.
아니에요. 바르는 매니큐어죠. 자, 향이 아주 달콤새콤하네요. 음.
아, 좀 아닌 것 같아요. 아, 제 향기 맡아보실래요?
어디? 오, 약간 복숭아향이 나네요.
어, 맞아요.
나나도 스, 스, 슉슉, 슉슉, 똑똑똑똑.
자, 치도 찍찍찍찍.
아, 야, 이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이번엔 마지막 라운드인데요.
마지막에 뭔가 피날레를 잘 해야 될 것 같아서.
하은이가 먼저 선택을 해주시죠.
<clears throat> 저는 뭔가 언니 색깔이 되게 마음에 들어요, 계속. 언니 색깔이 너무 찐핑크잖아.
그래서요, 뭐 어떤 걸 선택하실 건가요?
언니 가방 선택할래.
그래요, 뭐 저는 이 아이로 선택하겠습니다.
근데 가벼워. 어떡해.
제발 마지막에는 진짜이고 싶어요, 저는.
가벼워. 근데 나 진짜 이번에 언니가 이겼다. 확실해. 나 가볍단 말이야.
나도 가벼워. 엄청 가벼워.
나 진짜 아니야. 이번 백 퍼센트 언니 이겼어.
아니야, 나도 엄청 가볍거든.
언니 축하해.
하나, 둘, 셋. 아, 내가 진 거지!
내가 이길 거지.
<laughs>
오케이. 어, 다행이에요.
와, 마지막까지 가짜. 와, 어쨌든 이 아이섀도우인가요? 발라볼게요. 아, 쓱쓱쓱. 아, 우. 아, 거울도 없어, 그냥. 막 하는 거야. 쓱. 밑에, 밑에 발라봐봐.
어때요?
우.
좋은 건 나눠 써야 이쁜 거죠. 저희 팀 추 덕분에 제가 이겼으니까 추도 반지 끼고.
예쁜 것 같아요?
짜잔! 이렇게 해서 오늘 누가 이겼죠?
하은이가 이겼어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그래도 나나야, 우리가 졌지만 나름 이쁘게 꾸몄으니까 그래도 마음은 괜찮지 뭐. 그지 안 그래?
응, 뭐 그런 것 같아.
그래도 이겼으면 좋았을걸.
네, 여러분, 이제 저의 소감입니다. 일단 저희 추한 팀 덕분에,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bling bling한 보석 반지도 끼고 리본 반지도 끼고 우리 추도 끼고 정말 여러분들 응원 덕분에 립스틱 바르고 정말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. 여러분, 오늘은 저희가 정은 언니와 그리고 걸크러쉬 나나 그리고 얼짱공주 츄와 함께 메이크업 복불복 대결을 해봤는데 어땠나요? 재밌었나요? 네!
저는 그래도 나름 재밌었던 것 같아요, 전.
네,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놀이로 다시 만나요. 안녕!
안녕! 팅글팅글!
팅글팅글 bling bling. 여러분 사랑해요.
그래도
사랑해요, 사랑해요. 안녕. Bling bling. Bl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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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ing. 팅글팅글.